이렇게 긴 장애선이 있으면 평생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여러분, 손금에서 최악의 장애선을 알고 계신가요? 그 장애선은 제1화성구와 수성구가 연결되어 긴 장애선을 만든다면 최악의 장애선이 됩니다. 왜냐면 이 장애선은 생명선, 두뇌선, 감정선, 이 기본 주선들이 모두 끊기게 됩니다. 결혼이 파경을 맞거나 회사가 부도가 나거나 길거리에 나앉게 된다든지 운세가 거지꼴이 됩니다. 이렇게 긴 장애선이 있으면 절대 절대 투자는 하지 마세요. 평생 하지 마세요.